별로 먹는 것 같지도 않은데 배, 팔뚝, 겨드랑이에 살이 붙고 며칠을 굶어도 살이 빠지지 않아서 고민이시지 않나요? 갱년기 이후에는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효과적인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나이가 들면서 여성 호르몬이 감소된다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성 호르몬은 허벅지에 지방을 저장하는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복부에 지방을 저장하는 효소의 활성은 억제시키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 여성 호르몬이 충분할 때는 살이 쪄도 복부보다는 하체 쪽에 찌는 거죠. 따라서 갱년기 이후 여성 호르몬이 감소되면 그동안 억제되고 있었던 복부 내장 지방이 증가하게 돼요. 또한 폐경 이후 난소에서 생성이 감소된 에스트로겐을 보충해주기 위해 부신 피질이나 지방세포에서 에스트로겐이 만들어지게 우리 몸은 설계되어 있어요. 문제는 몸이 에스트로겐 보충을 위해 지방세포를 유지하는 쪽으로 작동해 살 빼기가 더 어렵다는 것이에요. 그 밖에도 체지방 분포의 변화, 기초대사량 감소, 매달 월경으로 인해 소비하던 에너지를 더 이상 소비하지 않는 것 역시 폐경 후 살이 찌게 되는 원인이 된답니다. 그렇다면 갱년기 이후에는 기존과 같은 방법으로 살을 뺄 수는 없는 걸까요? 이십 대 때처럼 몸을 혹사시키며 살아 빠져라 하고 강하게 다이어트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아요. 갱년기 이후의 다이어트는 그 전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여성의 몸은 갱년기 이후에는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살이 찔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을 음식 또는 영양제로 보충해주는 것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돼요. 두 번째, 하루 삼십 분 햇빛을 쪼이며 걸어주는 것만으로도 행복 호르몬이 분비돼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무기력증과 폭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살이 쪘다면 갱년기 부종일 수 있으니 신진대사가 잘 이루어지도록 골고루 영양소를 섭취하고 염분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 섭취를 줄여야 해요. 갱년기 다이어트와 관련해 더 자세한 설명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